네, 안녕히 주무셨어요. 삼월 십일 목요일 손으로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큰 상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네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너희를 좋게 대하여 주는 사람들에게만 너희가 좋게 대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그만한 일은 한다. 도로받을 생각으로 남에게 꾸어주면 그것이 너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죄인들에게 꾸어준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큰 상을 받을 것이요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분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시다. 너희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예, 복음 이야기하고 있고요. 기쁜 소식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기쁜 소식을 들으면 기쁘게 살겠죠. 저희가 화요일도 그렇고 기쁘게 사는 방법, 좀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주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방법을 나누고 있어요. 오늘도 두 번째 시간이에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여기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되죠. 예, 사랑하는 거 좋은 일 맞아요. 좋은 일 하는 거 맞아요. 좋은 일을 하는 거였어요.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첫 번째 방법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선한 일이라는 건 필요한 곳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선한 일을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는 거. 그래서 그걸 뭐 그게 지식이라면 혹은 방법이라면 모르는 사람에게 아는 사람이 주는 거, 그게 바로 todogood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죠. 어떻게 to do good을 하는가. 근데 얘기합니다. 사랑하기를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거. 특별히 이 사랑한다는 단어가 아가파오거든요. 아가파오. 아가페, 뭐 필레, 뭐 그 모든 사랑 중에 가장 최상위의 사랑이 아가페거든요. 아가파오예요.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인 의미로 사랑하는 거예요. 가까우니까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인정받을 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그래서 나를 아가페오 해주는, 아름답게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 저희를 사랑해주는 사람만이 아니라 좋게 대하여 주는 거, 선한 일 해주는 거, 옳은 일을 해주는 거, 나에게 그런 일을 해주는 사람들에게 좋게 대하는 거. 근데 묻는 거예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 그게 무슨 여기 장한 일이라는 거 칭찬받을 만한 일이라고 되거든요. 칭찬받을 만한 일이 되겠느냐. 누구나 그 정도 하는 거 아니냐. 좀 더 나아가서 누군가에게 주는데 그게 꾸어주는 거라 받을 거면 그건 누구나 하는 거 아니냐.
보통 이런 거죠. Give and take죠. 내가 주고 받는 건데 실은 오늘 말씀 보면 give and take가 아니라 뭐예요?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 나에게 선한 일을 해준 사람 돌려줄 것을 주는 거죠. Take and give예요. Take and give. 내가 받은 거를 주는 것도요, 가족 간에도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항상 언제 깨달아요? 내가 부모가 돼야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깨닫겠죠. 내가 받은 걸 부모님께 다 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건 뭐 기본적으로 그래요. 드릴 수가 없어요. 내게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온전히 사랑하고 주는 것도 쉽지 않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받은 만큼만 줘도 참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받은 걸 알게 되면. 근데 받은 만큼 주는 것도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저희에게 예수님은요, 너희가 기쁘게 살고 싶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러분, 기쁘게 살아가는 방법, 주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방법. 여러분, 오늘 주제 뭐였어요? 큰 상이거든요. 너희가 큰 상을 받을 거 있는데 뭐냐면 너희에게 주고 하는 그런 give and take, take and give 말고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너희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큰 상을 받을 거라는 거예요. 다시 어제 말씀의 연속이죠. 기훈 전사님과 함께 나눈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라는 어찌 보면 기독교 윤리의 최고봉이라고 불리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글로 가는 건이 큰 상이라는 게 원어로 보니까 임금이에요. 그러니까 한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죠. 그래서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임금을 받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너희는 받을 거라는 거예요. 실은 전 이것보다 더 큰 게 바로 이거죠. 더없이 높으신 분들의 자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나님 넉넉해요. 넉넉하니까 나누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그런 걸 나눠줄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나누는 사람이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 그게 바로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기 하나 콕 하나를 더 찍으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 되고 싶지? 너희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신 분이야. 예수님처럼 확 나를 이렇게 채찍질하는 사람들에게 해주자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아, 예수님께서 야 너희 나처럼 나중에 십자가를 지라고 이야기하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지 예수님처럼 모든 인류의 십자가를 지라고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네 옆에 실은 네가 원수라고 생각했던 사람, 네가 생각할 때 너한테 안 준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들, 그 사람들도 하나님은 인자하게 바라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지금 함께 있는 사람들, 멀리 있는 사람, 아프리카 아니에요. 지금 같이 있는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도 함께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주세요. 저희 착한 일 하는 거, 악한 일 하지 않는 거, 여기서 악한 일을 하지 않는 건 어, 그제 말씀드렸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 악한 일을 하지 않는다고 <laughs> 행복할 건 없어요. <laughs> 맞지 않아요? 게임을 안 한다고 게임을 안 하는 시간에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한 거지. 악한 일을 하지 않는다고 선한 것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착한 일을 하면 함께 사랑하고 나누면 감사를 느끼죠. 감사를 받기도 하고 내가 또 하면서 감사를 또 깨닫게 돼요. 보람도 느끼고 기쁨도 느끼고 내가 성장하기도 하고 그런 아름다운 것 서로 공유하면서 그게 서로 아픈 이들을 위로하게도 되고 서로 회복하면서 공동체가 되어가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착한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나를 사랑해주고 잘해주는 사람들이 가족, 친구, 우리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깊고 좁은 공동체 여기부터 회복인 건 맞는데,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거를 나에게 주지 않더라도 함께 연결된, 심지어 뭐 내가 나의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나와 연결된 사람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 지나가다 만나는 이웃, 오늘 어, 학교 올 때 운전해 주신 어, 버스 기사님, 학교에서 무리 수업을 안 하시지만 어, 옆에 일한 선생님, 뭐 나와 같은 부서가 아니지만 함께 일하는 동료, 우리나라를 생각해보세요. 그들이 우리가 함께하는 이들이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얕죠. <laughs> 얕고 넓은 공동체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어디에 더 집중하세요? 저희가 그제 착한 일 하는 것에 집중하자고 했던 것처럼 오늘은 이제 착한 일 하는데 이쪽에 좀 집중해 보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 중요해 보이죠. 그런데 우리들, 우리들, 우리들 가까운 사람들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옳은 것보다 우리의 이익이 중요해질 때가 있어요. 이게 깊고 좁은 공동체가 위험한 게, 뭐 예전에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들이 왜 그렇게 잘 싸웠을까, 뭐 그들의 뭐 나치즘 때문일까, 막 이것저것 연구를 했거든요. 근데 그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싸웠는지 나중에 물어봤더니 옆에 동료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 옆에 동료를 살리기에도 그 동료가 날 살려주니까 그를 위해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우리의 동료를 남을 죽이는 게 괜찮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순간인가 기독교가 왜 이기적이란 말을 듣냐면 어느 순간인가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이 그래 우리 기독교를 넓히고 교회를 넓히고 거기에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교회가 우리 이익단체가 된 거예요. 근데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심지어 원수라고 생각하는 이들까지도 내가 사랑하는 이들이야. 내가 인자하게 대하는 이들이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리라는 게 좀씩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안전지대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도 넓어지고 내가 도움을 주거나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넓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우리들이 아 그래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면서 더 큰 것, 그걸 넓혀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까지 넓혀가는 것.
어, 대통령 선거, 누가 대통령 되신지 모르지만 우리 함께 기도하며 갑시다. 왜냐면 우리니까요. 우리니까요. 혹시 내가 뽑지 않은 사람들이 당선됐다고 아, 쟤네라고 하지 맙시다. 우리니까요. 우리가 함께 성장해야 되니까요. 조금 더 나아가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여러분, 우리예요. 그들이 아프면 우리도 같이 아프거든요. 그렇게 넓혀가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그들까지도 함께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 거죠. 그렇게 넓어지면서 아까 말한 안전해진다고요. 예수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되냐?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시니까, 인정 많고 자비로우시고 온유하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닮아간다면 하나님의 품성을 함께 닮아가고, 또 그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닮아가다 옆 사람들이 나눠주다 보니까 그게 점점 점점 넓어지면서 서로의, 그러니까 은혜 받았으니까 나누고, 그래서 또 받기도 하고, 어디 가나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되고, 어디 가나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함께 넓어지고 있는 거예요. 러시아까지, 우크라이나까지, 저 멀리에 있는 아프리카까지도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기쁘게 사는 방법, 그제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방법 이야기 나눴어요. 주님의 은혜를 사는 방법이요. 근데 여러분, 그게 그렇게 정말 큰 보상이 있는 일이에요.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저희가 그제 todogood, 선한 일에 집중하자 그랬죠. 오늘은요, give and take, take and give에서 좀 벗어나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사랑해주고 잘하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이런 좁은 공동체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함께하고 있는 이웃, 학교, 직장, 사회 다 함께, 이게 처음부터 갑자기 국, 국, 뭐 국가를 위해서 대통령은 그런 분이 되셨겠죠. 그런데 일단은 학교에서도 내 친구 좀 옆에 있는 사람, 가족에서도 우리 가족 좀 옆에 있는 가족들, 조금씩만 조금씩만 얕지만 그 넓은 공동체에 우리가 신경을 쓰고 함께 시간 쓰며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착하고 좋은 사람들도 정말 내 이익, 우리 이익이라 그러면 이를 악물거든요. 근데 이게 좀 우리의 이익이라 그러면 판단이 달라져요. 생각이 달라지고 성장이 달라지고요. 나중에 어느 학교를 가도, 뭐 어느 반을 가도, 실은 어느 지역에 가도 안전한 곳이 되고, 어느 곳에 가도 야 이거 괜찮아, 함께 성장하는 정말 희망이 자라지 않겠어요? 그래서 서로의 넉넉함을 서로 나누어 주고, 때로 내가 부족함이 있을 때 도움받을 수 있는 함께 성장하는 사회. 여러분, 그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였어요. 하나님을 닮아간 하나님의 나라요. 그것이 될 거라고 믿고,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됐을까 지금 너무 궁금해요. <laughs> 실은 너무 궁금한데, 우리 기독교인들의 할 일은 그거예요. 누가 되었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영향력을 넓혀가는 우리가 됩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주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그럴 때 어떻게 사랑해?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근데 그 사람 너 옆에 있는 사람이야. 그가 아프면 너도 아파. 나는 너희 모두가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끼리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좀 얕아도 넓게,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겠다고 결단합니다. 그 큰 상을 실은 한올에서 이십 년 동안 많이 경험했어요. 하나님, 그 사랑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예, 오미크론으로 많은 것들이 어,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지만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예요. 어느 나라보다 서로를 위해 마스크를 쓰고 서로를 위해 준비해서 조금 더뎌 보이지만 많은 이들을 지켜서 여기까지 왔어요. 하나님, 앞으로도 그렇게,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 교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가 아니라 이 대한민국을 함께 기도하여 가는 우리 교회들, 우리 한올 중고등학교, 우리 한올교회 될게요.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방법대로 우리를 넓혀 가겠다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상을 바라보며 주변을 돌아보겠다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